코너입니다. 직설 시간인데요. 정두언 전 의원 모셨고요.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서갑원 전 의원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서갑원입니다.
네, 오늘도 이풀기 토크로부터 좀 시작을 하죠. 미래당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 국민의당과 바른정당이 통합신당의 이름을 미래당으로 지었으나 선관위에 의해서 백 됐습니다. 청년정당인 우리 미래가 먼저 약칭으로 어, 신청을 했기 때문인데요. 근데 지금 보도를 보면 안철수 대표가 이 우리 미래, 그러니까 청년정당 여기 초청 강연까지 했었다면서요.
네.
존재도 알고 있었고.
예.
예.
근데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그러니까 엉성한 거죠. 근데 이제 이런 거는 좀 실무진들이 챙기는 일인데 이제 당세가 약하다 보니까 실무자들이 이제 몇 명 없잖아요.
예. 네. 음. <laughs>
그러다 보니까 이제 또 신당한다고 얼마나 정신없겠어요.
음.
그러다가 이제 놓친 실수라고 봐야죠.
실수라고?
네.
예.
근데 이제 정도 갖고도 이렇게 헤맬 때는 집권한다는 것은 좀 이제 곤란하고.
음. <laughs> 역시 또 독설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laughs> 아니, 저기, 그, 그럼 여기서 그만두겠습니다.
아니요. 계속하세요.
<laughs> 됐어요.
계속하세요. 아, 계속하세요.
서갑원 의원 얘기하죠.
이게 청년당에서 한참 항의를 하고 문제 제기를 했잖아요.
음. 네.
우리 미래에서.
음.
그런데 결국 그때 이거를 그 멈춘 게 아니고 결국 선관위 판단까지 받았어요.
아, 예, 예. 네.
지금 아까 우리 앵커께서 말씀하시다시피 안철수 대표가 이 당에 가서 강연까지 하고 또 이 당의 이 책임자가 무슨 뭐 저 국민의당에서 하는 뭐 정책 토론에 예, 또 참여도 하고 그랬대요.
네. 음, 음. 네.
그랬으면은 사실 어, 실무자 지금 말씀하신 대로 실무자의 실수였다고 하면은 이 문제 제기를 했을 때 바로 예, 바로 받아들여서 우리가 우리 잘, 우리가 이게 이
음. 아.
음,
판단 잘못했다, 잘못 알았다 했어야 되는 거지.
그러면 지금 말씀은 강자의 태도로 우리께 채택이 될 거다 이렇게 생각을 했다라는 건가요?
그렇죠, 그렇죠. 갑질, 그럼요. 이게 아 그렇죠.
이것도 일종의 갑질이다?
이거 끝까지 가서 결국은 선관위 판단까지 아무 소리 안 하고 그냥 밀어붙였던 거 아닙니까?
네네네.
예.
음.
저는 대단히 그 모습, 그 모습 보면서 젊은 이 청년들, 어, 또 많은 사람들이 좀 실망했을 거라고 봅니다.
네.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이 비판만 하지 말고 이 건전한 대안을 제시하는 이 모범적인 프로그램상을 좀 구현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어떻게 해요?
자, 그러면 두 분이 한번 제안을 해주죠. 당명을.
아니, 그때 공모해서 일 등한 이름 있잖아요.
바른국민?
네, 왜 국민의 민심을 받아들여야지.
미래,
바른국민.
그러면 남
이제
그러면 바국당이 돼요. 바국당.
파국이 어째서.
왠지 자꾸 파국으로 파국으로.
너무 파국하고 또 뭐 이게 바둑이 생각도 나고 파국도 생각나고.
<laughs> 아유, 정두언 의원님은 너무 쉽게 숙제를 지금 하셨어. 안 돼. 다시. 자, 서갑원 전 의원께서 먼저.
미래 좋아하잖아요. 미래.
네.
내일당 그러면 되겠네. 내일. 음?
음, 그래도 되겠네요.
예. 오늘 말고 내일.
미래나 내일이나 뭐.
예. 미래나 내일이나. <laughs>
두 분이 너무 쉽게 지금 너무 쉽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어, 쉽지 않고 저는 좋아하는 것도 그들, 그분들이 좋아하는 어, 미, 미래.
음.
그렇다 퓨처당 할 수도 없잖아요.
그만하겠습니다. 네.
네.
대안 제시 요구하지 않겠습니다. 네. 자, 이 미래당 이야기 쓰면 민평당 이야기도 해야 될 것 같은데 민주평화당. 그러죠?
네.
일단 그 팔십팔 년 총선이 있고 나서 사당 체제가 구축이 됐을 때 김대중 그 디제이가 이끌던 당이 평화민주당이었잖아요.
평민당.
네, 네.
와이에스는 통일민주당이었고.
음.
그러니까 민주평화당, 평화민주당 이걸 어찌 보면 아주 의도적으로 의식적으로 네이밍을 이렇게 했다 이렇게도 볼 수 있지 않을까요?
그래.
서갑원 의원님 어떻게 보세요?
실제로 그렇게 한 거죠. 그렇다고 그 직접적으로 평민당 이렇게 할 수는 없고 평민당은 어, 십구 대 총선 때 평민당으로 또 하나 써서 했어요.
그런 거죠. 아, 잠깐만요. 잠깐만 지금 그 김종성 님이 아, 지금 바로 문자로 제보 주셨는데 바른미래당으로 결정이 났다고 속보 떴다네요.
바른미래당.
음.
바른미래당. 확인 좀 해주세요. 지금 밖에서 바른미래당으로 속보가 떴다고 하네요.
뭐.
네. 네, 계속해 주세요.
예, 평민당은 그때 십구 대 때인지 그 또 당을 만들어서 총선에 총선 때 한번 그 출-, 출마를 했거든요.
네.
어, 또 너무 직접적이잖아요.
음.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민주 앞에 붙여서 민평당 어, 이렇게 한 거죠.
네. 음.
예.
장명 잘했다고 보세요? 어떻게 보세요?
뭐 잘했, <laughs> 잘했다고 이게 뭐 그분들로서는 이 저 최선의 선택이지 않았을까. 뭐 잘했다 못했다 얘기하는 것보다는 예.
음, 음, 그래요. 정두언 의원님 어떻게 평가하세요?
근데 이제 그 평가하기 전에 원래 총선에서 이제 민심에 의해서 정당 체제가 이제 그 결정이 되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인위적으로 이제 정계 개편이라는 것이 인위적으로 그 총선 민심을 바꾸는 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그거는 이제 옳지 못하고요.
그렇죠. 네. 음.
또 그게 뭐 더불어민주당이나 자유한국당처럼 좀 큰 정당이 또 다른 조금 이제 다른 것보단 작지만은 그렇게 합쳐서 몸집을 키운다든가 뭐 그 정도면 몰라도 뭐 역시 이렇게 작은 당들끼리 쪼개지면서 이렇게 하는 게 사실 여의도 이, 이슈지 국민들은 사실 이렇게 관심 없어요.
네. 음. 네. 음. 네. 음, 알겠습니다. 그 바른미래당으로 결정한다는 속보는 지금 저희가 육 분 전에 어,
이게 이,
음, 뭐 잘했네요.
속, 속보, 네, 속보가 뜬 거 확인이 됐습니다.
이 민평당은 분명하게 하자는 거죠.
음. 음.
왜냐하면은 자기들은 큰 욕심 안 부리고 그냥 전라도당 하겠다.
네. 음. 아, 그런 뜻이 깔려 있다?
그래서 어, 그런 뜻이죠. 예.
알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뭐 장명 이야기는 그만하고요. 지금 민주평화당 같은 경우는 교섭단체 구성에는 지금 다섯 명이 모자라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산수를 해보면.
네. 네.
자, 그러면 이제 그 대한민국에서 이 정당의 운명이 원내 교섭단체가 되느냐 안 되느냐가 하늘과 땅 차이잖아요.
네.
사실은.
네.
앞으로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러면?
이제 그거는 저기 안철수 쪽에서 아주 그냥 아주 정말 아주 자랑 잘했다고 표현하기보다도 끝끝내 사수를 한 거죠.
음. 아, 의원들을?
예, 별의별 이제 이, 이 방법을 다 동원했겠죠.
예. 그래요. 음.
어쨌든 민평당은 이제 역할을 이제 하기가 이제 쉽지 않고 더군다나 이제 더불어민주당의 이제 제이 중대 역할을 한다는 이제 비판을 받기가 쉽게 딱 돼 있죠, 지금.
예. 예. 근데 재미난 게 언론 보도를 보니까 민평당이 창당이 되면서부터 언론이 어떻게 되냐면 민평당을 범여권 이렇게 해서 범여대 범야로 이런 프레임으로 민평당을 위치를 지우더라고요.
네. 그렇게 돼버렸어요. 예. 더해가지고 백사십팔 석이니 구 석이니 이제
네. 그러면서
왜?
그러고.
의석수를 이제 계산을 하던데. 음.
왜냐하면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자신들의 이 아이덴티티 포지셔닝을 분명하게 전라도당으로 이렇게 설정을 했잖아요.
네. 네.
아, 뭐 그, 그 당의 의원들도 인터뷰 나와서 다 그렇게 얘기를 했고, 그러면은 지금 현재의 전라도의 이 그 민심은 문재인 정권의 이 개혁 정치, 국정 운영을 어, 적극적으로 어, 저 지지해야 된다.
음, 음, 음. 네. 음. 예, 예.
그래서 나라를 바꿔야 된다.
음, 음.
아, 이런 민심이니, 어, 그러면은 그 민심의 바다에 떠 있는 민평당이 그 민심을 저버릴 수가 없잖아요.
음. 음. 네.
어, 그러다 보니 어, 결국 그 정, 정책의 전반적인 노선이 민주당과 어, 다를 수 없다.
음. 음흠. 네. 음.
다르기 어렵다.
음.
반대 의견을 내기가 만만치 않다. 또 실제로, 어, 실제로 노선으로 봐도 어, 또 지금까지 그, 그 해왔던 것으로
네. 음.
음,
네.
봐도 어, 유사성이 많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예.
지향점이 거의 비슷하죠.
예.
예.
알겠습니다. 그나저나 지금 원내 교섭단체가 꼭 다른, 그러니까 지금 뭐 정의당하고 뭐 하-, 그 연합을 해서 원내 교섭단체 등록하는 방안 이런 얘기도 나오는데 물론 노회찬 원내대표는 뭐 아니라고 이야기는 했습니다만.
그런 사례가 있죠. 전에, 전에 십팔 대 때 이회창의 이 자유선진당과 어,
네. 예.
음.
문국현의 그때 그 지금 뭐
창조.
창조한국당.
창조한국당이 어, 당은 서로 또 당은 서로 달리 존재하면서 교섭단체를 하나로 구성을 해서 어, 그 등록을 해서 어, 저 제삼의 원내교섭단체를 구성을 했습니다.
음. 예. 네. 음.
어, 그렇게 해서 그때 제 이제 원내수석 부대표 민주당 할 때인데, 어, 그때 상당히 그 캐스팅 보트 역할을 어, 톡톡 행사했어요.
네. 음, 음. 아, 그래요?
우리 좀 사실 그때 어, 자, 어, 새, 새누리당이죠.
예.
어, 톡톡이 재미를 봤죠. 이중대 역할을 좀 해줬습니다 그때.
음, 그때는 한나라당이구나, 한나라당.
<laughs> 한나라당.
그렇죠.
예.
지금까지 정의당이 이제 친여 역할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 그렇게 해서 교섭단체 되면은 진짜 이중대 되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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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게 되는 건가요?
네.
그러면 정의당 입장에서 그걸 안 받을 거다 이렇게 전망하시는 거예요?
저는 뭐 쉽지 않을
정의당 정체성 때문에
예.
거예요.
예, 그 실익보다는 잃는 게 더 많을 것 같은데요.
예. 알겠습니다. 자, 이제 그 뭐 아무튼 근데 이제 그 바른미래당이나 민주평화당이나 이제 창당 행보를 빨리 한 게 이제 다음 주에 이제 그 설 연휴가 시작이 되는데 결국은 설 민심 밥상에 올리겠다 이런 거라고 봐야 되는 거겠죠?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그렇게 국민들은 별로 관심 없어요.
네. 그렇군요. 찬바람 도는 대답이셨습니다. 이 정도로 하고요. 다음 이야기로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요. 어, 아, 이 점을 또 안 여쭤볼 수가 없습니다. 이명박 전 대통령 관련 뉴스가 계속 쏟아지고 있기 때문에 안 여쭤볼 수가 없는데 <clears throat> 일단 뭐 지금 갈래가 워낙 많아가지고 일단 이 점부터 여쭤보겠습니다.
네.
뭐 정두언 전 의원께 먼저 여쭤봐야 될 것 같은데 지금 그 국정원 특활비 수사 계속하고 있잖아요. 근데 음. 어제 갑자기 박지원 전 정무수석하고 장다사로 비서관을 소환 조사를 했습니다.
갑자기 소환했더라고요. 그리고, 그리고 소환 조사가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음.
임의 동행식으로 이제 간 거죠.
그런데 지금 보도를 보면은 이천팔 년 총선 전에 그 국정원 특활비를 가지고 여론조사를 한 것을 캐고 있다.
네. 네. 네.
이런 보도가 나오고 있는데 혹시 아,
아니, 그러니까 이제 그게 김백준 씨든 이제 누구 입에서 이제 갑자기 나왔는데, 그러니까 이제 급히 이제 뛰어간 거죠.
예. 예.
그 거의 박근혜 전 대통령 케이스하고 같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놓칠 수가 없죠, 검찰 입장에서는.
예, 예.
저는 충분히 그럴 만하다고 보는데, 이제 앞에가 낮에 이제 기자들한테 전화 많이 오더라고요.
음.
근데 사실 저도 그때 뭐 공천에 좀 관여도 하고 이제 그랬습니다만은 청와대에서 여론조사를 해가지고 이렇게 했다는 건 전 개인적으로는 좀 금시초문이었어요.
네. 네네. 아, 처음 듣는 얘기?
예, 그리고 여론조사를 뭘로 했죠? 그때 당에서 다 하고 그랬는데, 그리고 그, 그때는 굉장히 유리한, 유리한 선거였거든요.
네.
오히려 그때 정말 과반이 아니라 개헌까지도 가능한 분위기였는데, 오히려 이제 인사 이상하게 하고 뭐 형님 공천하느라고 다 망쳤죠.
네네네.
삼분의 이 의석을 확보를 했지 않습니까 그때.
삼분의 이까지는 안 되고요.
삼, 그건 삼분의 이 다 됐습니다. <laughs> 실제로.
그때 그 민주당이 팔십 몇 석인가 밖에 그 받아
우리 민주당이 삼분의 일이 안 됐습니다.
네.
그랬죠.
네.
예.
예, 저도 기억이 납니다. 그, 아무튼 근데 자, 그 박근혜 청와대에서 국정원 특활비를 가지고 여론조사를 했다. 그게 뭐냐면 이천십육 년 총선 직전에. 이거는 사실은 그림이 그려지죠. 왜냐하면 그때 이른바 진박, 감별 이런 이야기가 있었기 때문에 결국은 진박을 공천 주기 위해서 그 특히 대구 그러니까 티케이 쪽에 집중적으로 여론조사를 돌렸다. 이런 보도가 나왔으니까 그때 움직임하고 딱 맞아떨어지니까 아, 그래서 그랬나 보다 하는데 지금 정두언 전 의원님 말씀대로라면 금시초문이라는 거 아닙니까? 그럼 이 여론조사의 성격을 뭘로 봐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근데 지금 와서 보니까 그렇지.
네.
그때 이 그 공천 당시에 박근혜 전 대표가, 당시 전 대표가 했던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음. 예.
하늘도 속고 땅도 속고 나도 속았다.
이천팔 년 얘기하는 거죠?
그렇죠.
그때 이른바 친박 공천학살했을 때.
친박들을 완전히 친박을 숙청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생겼던 게 친박당이 생겼고, 어, 친박당이 생겼지 않습니까?
네. 그때 친박 연대가 있었고 무소속 연대가 있어요.
친박연대, 무소속연대 있었고, 근데 둘 다 친박이었거든요.
예. 그렇죠. 네네네.
어, 그러면서 친박들이 다 제거됐거든요.
음.
그러니까 당시 이 그 경선을, 격렬한 경선을 치른 후에 어, 결국 친이 쪽에서는 어, 당은 전체적으로 지금 친박, 그때 당시에는 당은 친박이 어, 압도적 다수였으니까 어, 친이 세력으로 당을 바꾸지 않고는 국정 운영에 어려움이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어, 결국은 지금 우리 정두언 의원님 금시초문이라고 그러시고 모르셨고 당연히 모르셨겠죠.
네. 예. 음. 예.
왜냐하면 이거는 아주 은밀하게 어, 청와대에서 은밀하게 진행이 됐고 결국은 총선 승리라기보다 승리를 위한 것이라기보다는 어, 결국 친이 정권 세우기 위한 어, 결국 친박 속아내기 어, 이런 조사를 한 거지요.
네. 음흠. 네. 네.
결국 박근혜도 그거 배워서 어, 박근혜 정권도 또다시 지난 총선 때 특활비 가지고 또 이거 한 거 아니겠습니까?
음. 네. 자, 그럼 여기서 하나하나 좀 짚어보죠. 정두언 의원님.
네.
당시 박지원 정무수석이나 장다사로 비서관이 그러면 극비리에 여론조사를 돌렸다고 가정을 하죠.
네. 네. 예, 예.
그런 역할을 그 극비리에 수행할 수 있는 그런 인물이었고 그런 위치에 있었습니까?
있었죠. 청와대에서는 이제 정무에서는 그 일을 하는데 그 일을 이제 대통령한테 보고를 하겠죠.
뭐 정무, 예, 왜?
그 결과를.
음, 네.
그리고 이제 그 당에서는 사무총장이 공천심사위 간사거든요.
이방호 당시 사무총장이었죠.
네.
네.
사무총장이 이제 대통령한테 중간중간에 공천심사위원회가 이제 가동되잖아요.
음, 네. 네.
중간중간에 대통령한테 이제 결재 맡으러 갑니다.
네.
결심을 받으러.
네네.
그럼 대통령이 정무 쪽에서 받은 보고를 이제 기초로 해서 뭐 이건 이렇게 하고 저건 저렇게 하자 그렇게 하겠죠.
음. 네.
근데 이제 제가 지금 와서 돌이켜보면 그 청와대 정무 라인이 지금 생각해보면 굉장히 엉성했어요.
제가 지금 또 그때 그 지지난주에 얘기했던 그 의원님의 회고록 관련해서 또 한 챕터를 지금 보고 있는데 박지원 당시 정무수석 같은 경우는 공천에 개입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아니었다는 취지의 문장이 나오기도 합니다.
네. 네. 그 양반이 그런데 별로 능하지 않은 분이고 그 양반은 정책적으로는 몰라도 정무적으로는 좀 엉성한
네. 예.
근데
사람인데.
그러니까 더 의아하다는 거예요.
저는 달리 생각하는 게 어, 사실 지금 저 각 정당의 연구소가 그렇게 특별하게 지금 국면에서는 이 잘 작동이 안 돼요.
예. 네.
어느 당이든 그렇게 그 활발한 기능이 없었는데 당시까지만 해도 여의도 연구소는 예, 선, 다른 건 몰라도 선거 전략을 꾸리고 또 여론조사를 통해서 어, 그런 전략 수립하는데 상당히 이 그 신뢰도 높은 조사들을 했고 또 나름대로 신뢰를 얻었어요.
음. 네. 네. 제가 뭐 여의도
그 여의도 연구소 소장을 박지원 의원이 아마 했을 겁니다. 그리고 장다사로 정무 그 기획관도 어, 여의도 이른바 당료 출신이고 뭐 이상득 의원 보좌관을 하긴 했습니다마는 당료로서 어, 또 이회창 그 이회창 그 후보 보좌관도 했었고 대통령 선거 어, 경험이 많거든요.
네. 음. 예. 네.
그러니까 이른바 여의도 정치의 문외한들이 아니고 아주 전문가들입니다.
음. 네.
박지원 의원도 여의도 연구소에서 본인 이 personality는 그렇지 않을지 몰라도 어, 정치를 모르는 사람이 아니고 또 실제로 국, 비례대표 국회의원까지 했거든요.
네. 네네.
어, 그래서 여의도 연구소를 통해서 또 맡아서 운영도 했었고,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총선 전략을 충분히 수립할 수 있는 어, 기본적인 안목과 어, 능력을 갖고 있었던 사람들이라고 봐야 됩니다.
음. 네. 그래요.
예, 약한, 저는 제가 보기에는 약한 정무팀이 아니었어요, 당시에.
음. 네. 자, 그 이 회고록 보면 제가 두 문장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천팔 년 공천에서 재량권을 가장 많이 행사한 사람은 이방호였다. 이건 당에서 이야기입니다.
네.
그 다음 단락에 한편 비례대표 공천은 청와대가 거머쥐고 극비리에 진행했다.
예, 그거 언제나 그렇습니다. 뭐, 예, 어느 정권이나 다.
이렇게 지금 얘기, 혹시 물론 비례대표를 선정하는 과정에서 여론조사를 돌려야 될 필요성이 과연 있는가가 좀 궁금하긴 합니다만,
비례대표, 비례대표는 여론조사랑 상관없고요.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아무튼 청와대가 극비리에 진행하는 과정에서 뭐가 돌아갔을 가능성, 움직였을 가능성은 어떻게 보세요?
아, 물론 당연히 한다니까요.
네.
근데 그거를 이제 그 당하고 직접 정무 라인하고 이렇게 긴밀히 상의하는 게 아니라 그 당시에는 대통령한테 하고 대통령이 이방호한테 사무총장한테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자기 의견을 피력하고 그런 방식으로 했다는 얘기고요.
네. 음. 네.
그 제가 이제 여기서 얘기하고 싶은 게 뭐냐면은 저 여의도 연구소 얘기하고 그러는데 별도 얘기 같지만 여의도 연구소는 사실 진짜 이름만 있지 이름하고 저거 뭐 에이아르에스 기계만 있지 아무것도 없는 기관이 여의도 연구소인데 굉장히 과포돼 있어요. 그래갖고 예, 제가 여의도 연구소 소장을 해서 알아요.
과대포장돼 있다?
<laughs> 근데
아, 거기로 국고보조비가 얼마가 가는데, 지금.
그니까요. 그러니까 난 세상에 이렇게 과포된 기관이 어, 있을까 싶을 정도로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그 안에는 사람들이 다 놀고 있고.
그래요? 아니, 아니 아무튼 지금까지 이야기에 따르면 특활비를 가지고 여론조사를 돌렸다라고 하는 지금 그 검찰발 기사가 어느 정도 신빙성 있는 거를 지금 점검을 하고 있는 건데 지금은 사실은 어, 어, 왜 그랬지라고 이제 고개를 갸웃거리는 지금 단계에 와 있는 거잖아요.
네.
정두언 의원님의 말씀에 따르면.
아니,
근데 하나 궁금한 게 박재완 당시 정무수석과 장다사로 비서관을 동시에 지금 불러서 조사를 했, 했는데 그럼 제가 하나 이걸 여쭤볼게요.
네.
그럼 그 두 사람은 당시 청와대 안에서 어떤 관계였고 사이가 어땠습니까?
서연 나쁠 이유도 없고 장다로서는 소위 에스디 형님 이상득의 이상득이 박아놓은 사람이고 자기 비서실장이거든요.
네. 에스디 라인이었고 박재완 수석은요?
박지원 수석은 이제 제가 사실 소개시켜줘서 엠비하고 이제 알게 된 건데 그때 인수위 당시에 이제 되게 이제 나긋나긋하고 또 굉장히 재주꾼이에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엠비가 마음에 들어서 이제 그렇게 쓴 거죠.
음. 혹시 그러면 그 이 그 국정원 특활비를 가지고 여론조사를 돌렸다라고 하는 게 이른바 또 사선에서 에스디 라인이 움직였을 가능성은 어떻게 보세요?
음, 그럴 수 있겠네요. 오, 그 생각을 못 해봤네요.
아, 왜냐하면 제가 그 이 회고록 챕터를 봤는데 이천팔 년 공천 과정을 그 의원님이 기술한 내용에서 에스디 역할은 별로 안 나와요.
예.
당 공천은 이재오와 이방호 두 사람의 초점을 맞춰서 기술을 해놓으셨는데 그러면 당시 이상득 의원은 어떻게 된 건가?
예. 음, 예, 예. 네.
저는 개인적으로 그게 궁금했었는데.
아니, 그러니까 이제 구조가 뭐냐면 이방호 사무총장이 간사 역할을 하면서 이제 중심 역할을 하잖아요, 공심에서.
예. 예.
그러면 이제 청와대에서 대통령 지침도 내려오지만 이제 에스디 쪽에서 이제 또 메모가 갑니다.
아, 그래요.
또 다른 또 뭐 또 인물이 있어요. 또 원로 거기서도 메모가 가고.
음, 음. 예. 예.
그러니까 메모가 이제 여러 군데서 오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겠죠.
그러니까 사실 그게 정무수석 청와대 딱 정무수석 한 군데에서 정리를 해가지고 이제 뭐 대통령 통해서 전달하든 직접 전달하든 했, 했어야 되는데 여러 라인에서 이렇게 하니까 재량이 커지는 거다.
네. 네.
그 얘기는 뭐냐면 핑계 댈 게 많아져요.
음.
누가 안 되면 아, 그건 사실 저쪽에서 얘기한 겁니다.
네.
이게 안 되면 이쪽에서 한 겁니다. 그러니까 되게 엉성하게 일들을 하는 거죠. 근데 외부에서 그걸 메모를 이방호 사무총장이 다 갖고 있다는 거 아닙니까, 지금까지.
음. 자, 그러면 이천팔 년 공천 국면에서는 정두언 의원님도 이른바 실세 가운데 한 분이셨는데 정두언 의원도 모를 정도로 또 별도의 또 다른 라인이 공천에 개입을 했고 이 개입을 하기 위해서 국정원 특활비를 가지고 이제 기초 정보가 될 수 있는 여론조사를 돌렸을 가능성, 가설입니다만, 그리고 그 최고 정점에 에스디 이상득 의원이 있었을 가능성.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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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를 이제 장자서로가 이제 그거를 반영시켰을 가능성.
네.
예. 충분히 있는 얘기네. 있을 수 있는 얘기네.
있을 수 있는 이야기고, 그럼 이 국정원 특활비를 캐고 있는 검찰 수사는 다시 에스디로 향할 수밖에 없는데 건강이 안 좋다면서요.
예.
예, 되게 안 좋아요.
근데 어쨌든 이거는 그 특활비, 그러니까 청와대의 이 그 예산 속에 이, 이 정도의 이게 그 방대한 이 마, 그 많은 금액이 그 여론조사비가 들어있지 않거든요.
음. 예. 네. 음.
정책 여론조사비가 들어있긴 하지만은 이거는 이 특수 특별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또, 어, 또 방대했고, 어, 그러, 어, 그랬기 때문에 어디서 주관을 했든지 어, 특수활동비가 들어갔다는 것은 충분히 어, 신뢰성이 있다고 보여지고요.
음. 네네. 네. 네.
어, 또 정, 어, 뭐, 또 어차피 이 정무수석실에서 이 정도는 어, 기본 자료는 저는 만들었을 수 있다.
그렇죠.
예, 기본 자료 만들어서 어, 이 어느 지역에, 그러니까 친박에 예를 들면은 뭐 서청원 지역에, 어, 또는 뭐 저, 저 어디 지역에 뭐 이렇게 어, 누구를 보내서 누구를 보내면 가능한지 가능하지 않는지, 당선 가능성이 있는지 없는지 이 기초조사는 어딘가에서는 만들어야 되는데 어, 가장 효율적으로 은밀하게 할 수 있는 데가 결국 정무수석실이라고
음. 음흠. 네. 음. 네. 예. 알겠습니다. 음.
음.
봐야죠.
또 한 가지 지금 나오고 있는 삼천만 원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김백준 전 총무기획관의 진술이라고 해서 언론 보도가 되고 있는 게 어, 이명박 당시 대통령이 불러서 갔더니 삼천만 원을 내놓으면서 이거를 박영준 전 지식경제부 차관한테 갖다 주라.
그게 뭐죠? 네. 네.
쓸 데가 있다라고 지시를 받고 자기는 갖다 줬다라고 진술을 했다라는 건데요.
네. 네.
이건 어떻게 봐야 되는 겁니까?
뭐 액수가 너무 작네요. 어쨌든 <laughs> 대통령이 뭐 삼천만 원 정도 가지고.
근데 아무튼 그럼 여기서 중요한 게 참 그건데 그 우리 꼼꼼하신 엠비께서 삼천만 원이라는 작은 액수도 직접 챙기셨다, 관리하셨다 이런 이야기가 되는 건가요?
네. 예. 음, 그건, 그건 가능한 얘기고요.
아, 가, 가능한 얘기입니까?
음, 근데
원래 스타일이 그 돈 관리가 그렇습니까?
박영준한테 왜 그걸 줬, 줬을까? 모르겠네요.
실제로 박영준 지식경제부 차관은 이른바 이 그 저는 그렇게 박영준
음.
그때는 청와대 기획비서관이었어요.
아니 그 지식경제부 차관으로 가다 지식경제부 차관으로 가라 그럴 때 간다 그럴 때 아니겠습니까?
아, 그러니까 이게 지금 시점이 정확히 안 나와서 그래요, 이게.
차관한테 갖다 줘랐다는 거 아닙니까?
음, 음, 음,
아, 그게 아니고요.
예.
음.
예.
예, 청와대 있을 때 얘기죠.
아니요, 아니요. 그러니까 정확한 시점이 지금 그 보도에 기초하면은 언제였는지가 좀 정확하게 나오지 않고 있어요.
아니, 왜 그러냐면요.
예.
지금 이제 이 얘기가 김백준 씨 입에서 나왔을 가능성이 클 수밖에 없는데, 예, 김백준 씨가 이제 전달했을 때는 박영준이 저 청와대 있을 때거든요.
네, 김백준의 진술이라고 지금 보도가 되고 있어요.
예, 예, 예.
기획조정비서관으로 있을 때 얘기하는 거죠.
예, 그렇죠.
초기네요, 그러니까. 음, 그러면 이 돈의 성격은 그러면 어떻게 돼요? 활동비가 되는 겁니까?
뭐 그럴 수 있겠죠. 근데 이제 특별한 오더를 이제 줬겠죠. 박영준한테. 그러니까 갖다 주라 그랬겠죠.
특수임무, 특수임무 활동비, 국정원 특활비를 가져와서 특수임무 활동비를 썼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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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하나만 더 여쭤보겠습니다. 저희가 지지난주 이야기를 하면서 도곡동 땅 이야기를 잠깐 했습니다. 도곡동 땅에 어느 정도인지는 모르겠지만 이상득 전 의원의 지분도 여기에는 포함이 되어 있다라고 정두언 의원께서는 그때 주장을 하신 바가 있습니다.
음. 있다는 게 아니라 이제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그렇죠.
또 저 법정에 세우려고 자꾸 이렇게 몰고 가지 마십시오.
네, 가능성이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음.
근데 어제부터 또 다시 검찰에서 나오고 있는 이야기가 검찰 그 수사 결과 도곡동 땅은 엠비 것으로 결론을 내렸다라는 지금 보도가 나오고 이거 어떻게 봐야 될까요, 의원님?
예. 예. 그러니까 실명은 이상헌 씨하고 이제 김재정으로 돼 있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때 당시 검찰이 제삼의 것으로 추정된다라고 비겁하게 발표했는데 제삼자는 이제 엠비 될 수도 있고 에스디도 될 수 있잖아요.
맞아요. 네. 음. 그렇죠.
근데 에스디가 그때 굉장히 오버하게 당에 아니 캠프에 개입을 했어요.
네네네.
이제 이 문제 가지고 이혜훈하고 유승민을 명예훼손으로 거, 이제 이재오 씨가 단순무식하게 걸어버렸어요. 그래갖고 우리가 이제 거꾸로 조사를 받는 형국이 돼버렸는데 그때 그 이, 고소를 고발을 하라고 시킨 이재오하고 이상득 의원하고 막 멱살잡이까지 하면서 이제 싸워, 싸웠거든요.
음. 그러니까 노발대발했다는 거죠.
네, 그때 막 그리고 그리고 이제 그리고 어떻게든지 집요하게 이제 이거를 그 결국 고소를 이제 고발을 해 이제 철회시키더라고요.
왜 문제를 키우느냐 이런 거로. 네.
에스디가.
네.
그, 그게 자해행위, 자살행위에 가까운 거거든요. 우리가 고발해놓고 우리가 취하면 우리가 결국 잘못했다는 걸 인정하는 꼴이 되잖아요.
음, 음.
그러면 경선에서 치명적으로 불리한데 이상득을 어떻게든지 철회시키려고 하더라고요.
네네. 음.
그런 걸로 봐서는 이상한 생각이 들 수, 아, 그때도 들었죠.
음. 알겠습니다. 근데 큰 덩어리가 엠비 것이라는 검찰의 잠정 결론은 동의하십니까?
뭐 검찰이 뭐 구체적인 게 갖고 있으니까 그렇게 얘기를 하겠죠.
음, 의원님도 그렇게 파악하고 계셨습니까?
이거는 어쨌든 아주 중요한 사람이 이병모 전 청계재단 사무국장이 중요한 사람이잖아요.
그 사람이 진술했다는 거죠.
예, 이 사람이 지금 진술을 번복을 해서 한 거 아닙니까?
네.
아, 도곡동 땅은 엠비와 같이 있다라고.
음.
그리고 또 상당수가 아, 다스로 유입이 됐다.
네.
어, 그러면은 다른 사람도 아니고 그, 저, 어, 저 이병문 국, 사무국장 얘기면은 어, 이걸 가지고 뭐 우리가 의심할, 의심할 필요는 없죠.
음. 신빙성이 있다? 알겠습니다. 일단 일 보니까, 일 보니까 이 보, 삼 보, 최종보까지 한번 저희가 기다려 보도록 하고요.
예, 예.
어, 지금 시간이 다 돼서 여기서 끊고 컨티뉴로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도.
아, 그렇죠.
네, 계속하는 걸로 이 이야기는 끝까지 계속하겠습니다.
예.
네. 이렇게 하면서 오늘 직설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서갑원 전 의원.